저는 무채를 쓸겠습니다.
네, 썰어주십시오. 어, 무생채는 사실 바로 무쳐서 먹는 거기 때문에 바로 드신다라고 하면은 무채가 조금 얇은 게 더 좋고요. 안 그러고 조금 놔뒀다 드신다 김치처럼 그러면 조금 도톰하게 썰으셔도 돼요.
음,
그렇게 하면 익는데 시간은 걸리지만 훨씬 더 약간 질감이 있어요. 저는 양념을 좀 만들어 볼게요. 무생채는 사실 절이진 않습니다. 절여서 하시는 분들도 많으신데 이거는 절임보다는 그냥 이대로 아삭아삭한 느낌이 있게 만들어 먹는 게 더 좋아요. 고춧가루는 이렇게 무 한 개 정도 분량, 무가 일 킬로그램 한 칠, 팔, 구백, 일 킬로그램 정도 됐을 때 고춧가루는 한 큰술에서 두 큰술 사이 넣으시면 되고요.
음.
고춧가루에다가 이렇게 다진 마늘을 한 큰술 푹 떠서 넣어서, 그리고 소금도
아니, 이게 난 다 쓸고 할 줄 알았더니 나 보지 말라고 일부러 막 썰을 때 넣는 것 같아요.
아니, 그렇진 않습니다. 자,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요, 마늘, 생강, 소금, 고춧가루를 같이 섞어주시는 거예요. 생강은 반 큰술 넣을게요.
합류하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마늘이랑 생강물로 고춧가루가 어느 정도 엉키고 조금 불어지는 게 훨씬 맛있거든요. 고춧가루가 날아다니지 않고 색깔이 되게 곱게 나와요. 모든 김치 양념은 이렇게 김치 양념을 먼저 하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렇게 해야지 색깔이 곱게 나와요. 이렇게
오,
만들었어요. 자, 여기에 지금 다진 마늘, 다진 생강, 고춧가루, 소금만 들어간 거거든요. 여기에다가 뭘 넣냐, 이제 액젓이랑요. 액젓을 한 큰술만 넣습니다. 제가 네, 액젓 한 큰술을 넣고 여기에다가 설탕을 두 큰술을 넣을 거예요.
액젓, 황설탕을 썼어요.
어, 황설탕도 되고 백설탕도 됩니다.
예, 예.
이걸 지금 차례대로 넣는 이유는요, 다 완벽하게 섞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예요.
음,
어떤 게 다 안 섞이면은 어떤 데는 고춧가루, 어떤 데는 소금, 어떤 데는 설탕이 달라붙으니까 맛이 똑같이 안 나거든요.
그렇죠. 예. 음,
이렇게 마지막으로 넣는 것이 사실 식초예요. 식초도 두 큰술 넣을 거예요. 식초는 바로 먹을 거기 때문에 들어가는 건데요. 맛을 약간 상큼하게 하고, 그리고 조금 뭔가 잘 익은 듯한.
얘도 여기다 둘 뿌릴까요?
네.
쪽파. 넣었어요.
자, 이렇게 해서 무생채 양념이 완성이 됐어요.
어,
이거를 한번 먹어볼게요.
음!
맛있어요?
무생채. 음!
주세요. 아,
무생채 맛있죠?
음, 무생채 맛. <laughs> 맛있다.
무생채 양념
어, 무생채가 되게 쉽네요.
쉬워요. 이거 양념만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잘 버무리기만 하면 끝나요. 무생채는 절이지 않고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간단하고요.
야, 간단하네요.
그리고 사실 저희 집은 평양 사람들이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그 고춧가루를 거의 안 써요.
어, 그래요?
이렇게 고춧가루를 많이 넣는 건 사실 제 스타일이고, 그리고 저희 집안에서 만드는 무생채는 거의 고춧가루가 한두 개 보이는 정도?
어,
빨갛지 않습니다.
음, 아, 그러면 하얀 거네요?
하얗진 않고 핑크색.
핑크.
고춧가루가 있긴 있는데 하나 보여요.
하나? 안 매워요?
전혀 안 맵고요.
아예?
네, 전혀 안 매워요.
아예 안 맵게. 어, 여기 색깔 이쁘네.
너무 예쁘죠?
네, 색깔 완전 이뻐요. 와.
양념이 적지 않을까 항상 되게 다들 걱정하시는데 절대 아니고요. 이 정도면 충분하고
그러니까 아까 볼 때 양념이 좀 적지 않나? 막 그 생각은 들었어요.
절대 아니에요.
예. 아,
이렇게 양념을 다 버무려서 미리 따로 버무리고, 그리고 무에다 넣어서 하시면은 물도 충분히 들고, 그리고 굉장히 아삭아삭하면서 맛있는 무생채가 됩니다.
음, 어, 진짜, 와. 바로 접시 담, 담아볼까요?
네, 하나 일단은 이럴 때 항상 먹어보는 게,
음.
음!
근데 밥 먹고 싶다.
와, 여긴 냉면이죠?
밥 먹고 싶어. <laughs> 아, 냉면은 익어야 돼요, 더.
아, 맛있다, 그죠?
음, 아, 맛있네.
자, 한번 담아볼게요.
담아볼게요. 자, 이래서, 야, 맛있는 무생채 완성이 됐습니다. 아주 쉽네요.
네, 쉬운데 맛도 있고 굉장히 예뻐요. 그쵸?
네, 완전히. 색깔이 되게 이뻐요.
먹어볼까요?
먹어봐야죠.
저희가 먹는 거 녹화를 안 하고 많이 먹었어요. 다시 먹어야 됩니다. 자, 지금부터 먹어보겠습니다. 다시.
많이 먹을 거야.
음!
맛있어요. 음.
다시 똑같이 다시 얘기하셔야죠.
<laughs> 아, 진짜 무생채 진짜 맛있네. 식초가 들어가니까 뭔가 이게 상큼한 맛도 나고, 그리고 일단 만들기 너무 쉬워요. 재료도 뭐 어렵지도 않고, 음,
집에 웬만하면 다 있는 재료고요. 양파나 이런 거 넣을, 넣어야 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진짜 많으시거든요. 근데 굳이 지금 보시면 필요가 없어요.
음.
굳이 양파까지 안 들어가도 돼요.
근데요, 우리 시청자들 보면 내가 이렇게 뭘 만들잖아. 백 퍼센트 똑같이 만든 사람 거의 없어요.
음,
자기만의 뭔가 또 있어. <laughs>
왜냐면 옥사부tv 시청자들이 다 요리를 잘하세요.
아, 그런가요?
그래서 음.
크, 여러분 칭찬받았습니다. 저는 여기다 뭔가 이렇게 굴 하나 넣고 같이 먹고 싶은 생각도 딱 들어요.
음, 같이 먹으면 너무 맛있고.
예. 근데 기본만 배워두면, 그러니까요.
맞아요. 저는 여경옥 셰프님이 만들어주시는 볶음밥 진짜 맛있거든요. 그 볶음밥에다가 이 무생채 추천합니다.
끝나고 볶음밥 해줘야 되겠네.
<laughs> 와!
<laughs>